안녕하세요 여러분, hair 디자이너 정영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찍어봤던 남자 스타일에 대해서 구분을 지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남자 머리 중에서 요즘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좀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가르마펌이에요. 가르마펌도 길이에 따라 애즈펌, 가르마펌, 예수머리 이런 식으로 정말 다른 스타일이 연출 가능한데요. 제가 찍은 영상은 살짝 애즈펌에 가까운 내추럴한 가르마펌의 스타일입니다. 가르마펌은 일단은 이마를 너무 오픈하기가 좀 겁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요. 여름에 너무 덥수룩하게 앞머리를 내리고만 있으면 땀나서 너무 춥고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볍게 가볍게 살짝 이마를 살짝 오픈하면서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가르마펌이고요. 좀 연령대는 다 상관없이 하는 것 같아요. 부드러운 느낌을 주니까 좀 편안하게 옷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 더 많이 하는 스타일입니다. 두 번째는 포마드펌입니다. 유아인 씨 머리로 유명해진 포마드펌은 요즘 여름에 인기가 더 많아요. 여름에 더 시원하게 오픈하시는 분들은 좀 짧게 해서 유아인 씨처럼 머리 포마드를 많이 하시고요. 겨울철에는 살짝 기장감이 있게 오히려 컬을 좀 줘서 포마드 느낌, 이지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정장이나 슈트 입으시는 분들이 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스타일이어서 편안한 룩보다는 슈트나 정장 입는 일하는 남자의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조금 더 추천해드리는 스타일입니다. 세 번째 리젠트펌은 머리는 올리고 싶은데 M자가 너무 깊숙하신 분들이 유용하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짧은 머리에 올린 머리 스타일입니다. 네 번째는 박세로이 컷이라고 하죠. 밤톨컷, 짧은 머리, 옛날에 BYC도 많이 하셨고요. 일단은 짧은 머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고 오히려 군대 전역하고 삭발이었다가 머리 기르시는 분들이 정말 선호하시는 스타일인데요. 너무 붕붕붕 뜨는 머리를 차분하게 가라앉아서 기르기 쉽게 하는 동안에 가장 유용한 스타일입니다.
다섯 번째, 댄디컷. 댄디컷은 이마가 좀 넓고 가리고 싶으신 분들이 가장 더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고요. 나는 아침에 왁스도 안 발라, 뭐 아무것도 드라이로 뭐 하지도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에요. 제일 편안해 보이기도 하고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기장에 따라 짧은 느낌도 있겠지만 눈썹을 살짝 가리시는 분들, 긴 머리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시고요. 그 댄디컷에서 길이가 조금 더 넘어가면 이제 가르마펌을 할 수 있는 기장이 됩니다. 이마를 좀 가리고 싶은 분들이 많이 하시는 스타일입니다. 여섯 번째는 섀도우펌 스타일이고요. 댄디컷 머리에서 너무 볼륨이 달라붙어요. 너무 좀 숨이 죽어 보여요. 너무 차분해 보여서 좀 발랄해 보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스타일로 컬을 조금 더 작게 내추럴하게 넣으면 자연스러운 스타일이 되고요. 조금 더 힘있게 컬을 넣으면 러블리한 좀 방방방 뜨는 스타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컬감에 따라 차이가 나니까 섀도우 펌이나 베이비펌 이런 느낌으로 연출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이죠. 난 펌까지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옆에 머리가 너무 방방 떠요 하시는 분들을 가장 추천해드린 스타일로, 옆머리가 너무 귀마개처럼 붕붕 떠버리면 윗머리가 오히려 볼륨이 죽어 보여서 옆머리의 볼륨을 차분하게 다운펌으로 죽이는 스타일입니다. 이거는 따로 펌이 아니고 다운펌만 진행하기 때문에 시간적 요소도 굉장히 짧고 커트 하실 때마다 옆머리 커트 후 다운펌을 진행하시기엔 굉장히 좋은 스타일입니다. 저희 영상을 좀 나열해서 오늘 한꺼번에 좀 봤는데 어떤 스타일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는 이제 딱 보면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어떤 건지, 나한테 어울리는 게 어떤 건지 이런 걸 스타일을 많이 찾아봐서 미용실에서 사진을 보여드리고 시술을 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스타일이 연출될 겁니다. 원하시는 머리로 예쁜 머리 하시고요. 다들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다음에는 여자 머리로 만나요.
Every low and every high. And I would have you any way, dear, any way your heart could bear. Even if you had to leave me, I'd always be waiting here.